한율아, 요 원 안에서 아빠가 공을 날려줄 테니까 이 원 안에서 어 네가 그 가운데 중심으로 섰다가 공을 요 안쪽에 쳐주면 네가 요 안에서 움직이면서 너가 공을 받아야 돼. 자, 뒤로 간다. 충분, 충분하게 떨어져서 자, 거리를 오늘은 조금 거리를 멀게 한다. 자, 충분히 멀지? 한다. 그렇지. 어. 오케이, 좋아. 그래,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한다. 그렇지. 계속 하니까 점점 좋아지네. 그렇지, good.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연습해가 니 걸로 만들어야지. 오케이, good. 한다. 오, 터치가 어제보다 훨씬 낫다. 조, 좋아지고 있네. <clears throat> 자, 간다. 구치 good. <laughs> 자, 간다. 응, 괜찮아, 해봐. 계속 해봐. 응. 자, 갑니다요. 원 안에만 떨어지면 오케이, good. 괜찮아, 괜찮아. 계속 해봐, 계속 해봐. 오케이, 패스. 그렇지, good. <laughs> 공은 똑바로 주고 있대, 내가. 그 어차피 원 안에 공이 가고 있잖아, 맞지? 어쨌든 간에 원에서는 떨어지면 다 네가 알아서 그 제어해야 된다. 더 좀 뒤로 가. 가운데가 아니잖아. 항상 네가 그 원 중심에 딱 서. 아, 이거 쏘리. 이거는 오케이. 그래도 잘 찼네. 원 안에 들어갔네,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다시 간다. 오케이. 오, 받아냈다. 원 끄트머리를 딱 찾는데 그래도 쫓아가네. 자, 이번에는 가운데 찾게. 그렇지. 해, 해봐. 컨트롤 해봐. 컨트롤. 왜 아파? 참네. 빈 곳으로 자꾸 노리는데 잘 쫓아온대. 그래도 <clears throat> 저 뒤쪽, 저 뒤쪽 빈 곳으로 차야겠다. 빈 곳 뒤쪽이다. 응. 간다. 오케이. 그 안에서 어떻게 하든지 네가 어? 중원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 버텨봐, 버텨봐. 오케이. 뒤로, 뒤로. 오, good. 어우, 쏘리. 이거는 내가 잘못 찼다. 줘. 멀리 간다. 그렇지. 오, 패스 좋아. 이번에. 오케이. 잘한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한다.
<clears throat> 간다. 그렇지. 준비됐나? 뒤로 가, 뒤로 가. 자꾸 원에서 가까이 오지 마. 응. 간다. 그렇지. 간다. 간다. 되도록이면 그 원 안에서 볼 컨트롤하고 드리블 연습도 그 원 안에서 하고 패스 줘. 간다. 그렇지. <clears throat> 아우, 쏘리. 바람, 오늘도 바람이 좀 많이 부네. 그렇지. 그렇게 가만 공만 잡고 있지 말고 타닥하고 한유라. 첫 터치를 탁하고 난 다음에 네가 뛰는 방향으로 딱 쳐야 된다. 안 하면 공 다 뺏겨.
그래, 그러고 딱 네가 갈 방향으로 딱 뛸 준비해야지. 그냥 공만 잡으면 다 뺏겨. 어, 좋아. 오케이. <clears throat> 그치? 음. 그렇지. 좋아, 좋아. 어. 얘라, 조금만 더 해보자. 조금만 더. <clears throat> 조금 더 뒤로. 간다. Good. 또 간다. 그렇지. 간다. 어제 기억나지 않냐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clears throat> 일 번. 일 번 간다, 일 번. 해봐, 해봐, 계속 해봐. 음. 오케이. 자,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자, 요번에 이 번 간다, 이 번. 뒤로, 뒤로. 어, 해봐, 계속해, 계속해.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자, 숨 좀 차면 이야기해줘. 어? 그냥 해라고? 어, 어. 숨 차면 이제 준비됐다고 이야기해줘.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요번엔 삼 번이다. 음, 계속 해봐. 음, 동작 더 크게. 오케이, 좋았어. 자, 요번엔 사 번. <clears throat> 응? 어, 블라인드. 자, 간다. 블라인드, 블라인드. 자, 그거 한 두 번 더 해봐. 한 번 더. 그렇지. 자, 오케이. 자, 요거 그만하고, 자, 다른 거 하자. 어? 안 꺼, 안 꺼, 안 꺼. 그냥 달아서 쭉 할 거야. 자, 아까 전에 그거 연습하는다. 그거 하- 그냥 콘을 일쪽으로 치워봐라. 열로, 열로, 어, 일로 치워. 오케이. 거기 놔둬. 오케이. 저 안으로 들어가. 실전 모드다. 자, 중앙에서 니한테 공 날아간다. 헤이! 해 한번 딱 시작하다. 응. 그렇지. 그럼 저쪽으로 공격, 공격해봐. 그렇지. <clears throat> 한율! 그렇지. 저 오른쪽 밀고 들어가면서 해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한율. 그렇지.
응. 조금만 더 뒤로 가봐. 어. 바깥쪽, 바깥쪽으로. 어. 바깥쪽으로 딱 찔러줄게. 어, 안으로 몰고 들어가 봐. 그렇지. 좋았어. 자, 그 정도 좀 더 뒤로 가. 한열아, 공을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요쪽으로 줄 테니까 네가 여기 쓰든지 이쪽에 쓰든지 약간 가운데서 조금씩 더 가 있어. 항상 이게 패스해 줄 때 네가 약간 조금 떨어져 있어야 갈까 아이가. 한다. 잘 받아야지. 그렇게 되면 네가 힘들어져서 점점 멀어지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약하게 차면 골키퍼가 안 맞겠나? 조금 더 그 방금 전에 상황에서는 조금 더 몰고 들어가든지 아니면 밖에 찰 거면 좀 더 세게 차야, 차야 되겠지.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간다. 그렇지, 몰고 들어가 봐. 이 번 기술, 이 번 기술. 그렇지, 좋았어. <clears throat> 한율아, 그 안에서도 공 받으면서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연습했던 거 이번에는 몇 번으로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있어. 자, 몇 번으로 할 건지 생각했어? 오케이. 몇 번으로 해? 어, 생각했어? 오케이, 그럼 간다. 항상 공 오기 전에 생각하고 있어. 공 놓치면 이제 죽는 거야, 죽는 거야. 주소로 가야겠다니까. <clears throat> 그것도 연습이 되는 거지.
한율아, 공을 잘 잡으면 네가 편해지고 공을 못 잡으면 열심히 뛰어야 된다. 열심히 공주스로 잘 잡도록 해라. 자, 알았다. 잘 차줄게. 미안하다. 저 몇 번 기술 생각했어? 간다. 자, 잘, 잘, 잘 뒀다, 잘 뒀다. 어이구야. 오, 야, 야. 끝까지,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해야지. 그렇지. <clears throat> 아빠가 야, 전문, 전문, 전문이 아닌데 이 정도면 감사한지 알아야지. 야, 멀리 차주는데 그렇게 정확성이 있겠냐. 간대. 자, 자, 됐지? 이렇게. 뭐하냐? 패스냐? 오케이. 자, 한율 해봐, 해봐. 다시 영상 찍으면서 이거 공찰락하이. 자, <clears throat> 뛰어갓. 오늘 또 상대 초에 연습하거나 훈련한 친구는 아무도 안 보이네요. 우리 혼자 여기서 지금 다 쓰고 있네. 그래, 간다. 한율 빨리 뛰어라, 빨리 뛰어라. 달리기 연습. <clears throat> 이제 똑바로 차줄게. 이제부터 진짜로 하자. 집중해야 차줄게. 간다. 자, 해봐라 한번. <clears throat> 그렇지. <laughs> 골대.
자, 한율. 자, 받아서 해봐. 자꾸 인사이드만 받노. 가, 뭐 무릎으로 하든지 뭐 다른 것도 좀 해봐라. 각이 안 나와서 그러나? 그럼 좀 낮게 차줄게. 낮게 간다. 낮게 차줄게. 낮게. 자, 이렇게 하면 되겠나? 그렇지. 그렇게 해봐. <clears throat> 오케이. 요번에 여기로 차줄게. 간다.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머리로 머리로 컨트롤 딱 하고 들어가. 빨리 해봐. 멈추지 마. 그냥 해 계속. 야, 공 찰 때 네가 원하는 대로 다 안 날아와. 그냥 해. 실전에서 니한테 패스 똑바로 안 주면 그냥 짜증 낼 거야. 그냥 해. 그냥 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자, 살려봐. 살려봐. 몰고 들어가봐. 몰고 들어가봐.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살짝 톡 밀어 넣어. 그렇지. <clears throat> 한율아, 공이 있잖아. 완전 마음에 안 드는 공이 오더라도 어? 살릴 수 있을 것 같으면 끝까지 해봐. 어? <laughs> 못 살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살릴 수 있으면 끝까지 해봐. 간다. 괜찮아. 숨, 숨 차. 괜찮아. 어, 간다. 자, 다시 간다.
봐라, 이런 것도 못 받으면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밖으로 나가잖아. 네가 어떻게 공을 받아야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지 생각해야 되는데 공을 그냥 받을 것만 생각하니까 자꾸 바깥쪽으로 나가잖아. 어? 생각해. 안으로 들어갈 건지 공 터치를 어떻게 해야 가까이 들어갈 건지 생각해. 자꾸 바깥쪽으로 나가게 하지 말고. 동선이 점점 멀어지잖아. 해봐 다시. 그래. 오케이. <clears throat> 자꾸 생각해. 자꾸. 요번에 아빠한테 공 줄 때 어떻게 어? 몇 번 기술 쓸 건지 생각하고 공을 어떻게 치고 안으로 들어갈 건지 생각해. 항상 가만히 있지 말고 생각하고 있어. 기다리면서 생각해. 했어? 오케이. 자, 해봐. 할 수 있어. 봐, 봐. 이렇게 되면 안 돼. 받을 때 안으로 받을라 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안으로 받아. 무조건. 거기 좋게 줬는데 바깥쪽으로 나가면 의미가 뭐가 있냐. 다시 가봐. 할 수 있어. 해봐. 몰고 들어가봐. <clears throat> 안 돼. 마음에 안 들어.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 해. 마음에 들면 두 번, 세 번 하고 끝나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될 때까지 해. 뭐 안 되면 무조건 안 할 거야. 자, 해봐. 그렇지. 이번에 잘 받았어. 가까이 가서 살짝 밀어 넣어. 그냥 가까이 가서 살짝 밀어 넣어. 그래. 기왕이면 가까이 가도 가운데 말고 가쪽으로 넣어봐. <clears throat> 자, 요번에는 한유라, 아빠가 높게 뻥 안 차고, 어? 그 뒷공간 패스 하듯이 그냥 쑥 찔러 줄게. 대신에 네가 앞쪽으로 나와서 받아주고 들어가면서 받아줘야 돼. 어, 어디가 어디가? 저쯤에 가. 어, 그래. 거기서 할까? 어. 어. 그렇지. 자, 너무 멀리 갈 필요 없다. 요 정도 쓰면 돼. 그 정도 써, 그 정도 써. 어, 그 정도 써. 그 정도. 저기서 또 액션 취해야지. 어.
그치. <clears throat>
이제 이제
응. 응. 그렇지. 옆으로 찍을까 이번에는? 자, 이 대 일 해도 되고 혼자 해도 되고 계속 해봐. 그렇지. Good. <clears throat> 그 슛 찰 때 한유라 발을 톡 차지 말고 이게 왜 싹 밀어주는 거 그때 해봤지? 왼발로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봐. 오케이. 오케이, good. 구속은 잘 차네 이제. 어, 공 패스해주고 신발끈 묶어. <clears throat>